주님께서는 바울 사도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그대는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말세에 어려운 때가 올 것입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절부터 오 절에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뽐내며 교만하며 하나님을 모독하며 부모에게 순종하지 아니하며 감사할 줄 모르며 불경스러우며 무정하며 원한을 풀지 아니하며 비방하며 절제가 없으며 난폭하며 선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무모하며 자만하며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하며 겉으로는 경건하게 보이나 경건함의 능력은 부인할 것입니다. 이런 일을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우상 숭배하고 음행하고 반역하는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비록 조상 때로부터 약속을 받은 그런 땅이었지만 그러나 반역하는 그들이 들어가지 못했던 것처럼 이러한 일을 행하는 사람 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애굽에서 나온 그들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얻었고 하나님의 성산 시내산에서 말씀을 두고 피로 언약을 맺은 최초의 언약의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배도와 불순종을 일삼던 그들은 결국 광야에서 심판을 받아서 죽고 말았어요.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배도와 불순종과 반역을 일삼는 자들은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구원 얻었을지라도 그런 일에, 그런 일에서 돌이켜 회개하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대는 이런 사람들을 멀리 하십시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백성들이 원망하고 반역을 하고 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세우신 모세의 말에 끝까지 순종한 여호수아 갈렙은 약속의 땅을 차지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은 영원히 쇠하지 않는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입니다. 주님께서 여호수아 갈렙을 통해서 누가 어떻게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얻을 사람인가를 오늘날 교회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내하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한 사람들입니다.